아까 정다면체에 다자가 뭐라 그랬어?
사각형.
다각형. 그럼 앞에 정자가 붙었네? 그럼 얘 무슨 다각형? 정다각형. 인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도형이라고 보면 돼요. 정다각형으로 둘러싸인 입체도형인데 얘는 정다각형으로만 둘러싸여 있으면 되는 게 아니야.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. 봐봐. 첫 번째는 모든 면이 정다각형이어야 되는데 정삼각형, 정사각형이 막 섞여 있으면 안 돼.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어야 돼. 이해돼? 모든 면이 다 똑같이 생긴 정다각형이어야 되는 거야. 한 가지 모양인 면으로만 다 둘러싸여 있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 조건. 두 번째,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색깔 이상했어. 모인 면의 개수가 같아야 돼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 왼쪽에 정다면체 그림이 있거든? 정다면체는 얘들아 세상에 다섯 가지밖에 없어. 왜 다섯 가지밖에 없는지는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거예요. 근데 얘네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다 보자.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야? 얘는 모든 면이 합동인 정삼각형이야. 근데 이름을 보니까 정 이십 면체네? 그럼 면이 몇 개라는 거야?
스무 개.
어, 정삼각형 스무 개로 이루어졌다는 거야. 얘는 정오각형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몇 개? 열두 개. 정십이면체니까 정오각형이 열두 개 있다는 거야. 얘는 정팔면체니까 삼각형이 정삼각형이 여덟 개. 얘는 정육면체 알지? 여섯 개. 정사각형 여섯 개. 얘는 정사면체니까 정삼각형이 네 개. 근데 여기에서 요거 설명해 줄게요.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아야 돼. 이 말은 여기 꼭지점에 모인 면 몇 개야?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지?
그러면 여기 있는 꼭지점에도 몇 개 모여 있어야 된다는 거야?
다섯 개,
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여기도 다섯 개. 여기도 다섯 개. 다 다섯 개씩. 얘는 여기 몇 개 모여 있어?
세 개,
하나, 둘, 세 개 모여 있지? 그럼 여기도 몇 개? 세 개.
세 개, 세 개,
여기도 세 개. 모든 꼭지점에 세 개씩. 어느 하나의 꼭지점이라도 만약에 여기에 한 꼭지점에 네 개가 모여 있어. 그럼 걔는 정다면체라고 할 수 없어요. 정다면체가 아니야. 이 얘기를 하는 거고, 그러면 그런 경우가 어디 있나 궁금하잖아요. 백사 쪽에서 한번 봐봐. 얘 정다면체일까? 문제에서 뭐라고 했지?
아니요,
모든 면이 합동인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입체도형이래. 맞아?
네,
그러면 일 번 조건은 통과야. 모든 면이 합동인 정삼각형이니까. 근데 두 번째 조건 확인해야 돼. 여기에 몇 개의 면이 모였어?
네 개,
하나, 둘, 셋, 네 개지? 여긴 네 개야. 근데 여기는
다섯 개,
하나, 둘, 여기 뒤에 있는 삼각형 셋, 넷, 다섯 개 모여있지? 그럼 어때? 두 번째 조건이 같아야 되는데 같아요? 달라요?
달라요.
다르지? 여긴 네 개인데 여긴 다섯 개야. 그러면 땡. 그럼 얘는 정다면체가 아닌 이유를 설명하래. 그럼 뭐라고 설명해주면 될까? 두 번째, 요게 아니라고 하면 돼요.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지 않기 때문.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꼭 몇 개의 조건을 확인해야 돼? 두 개. 첫 번째 건 너희가 잘 안 까먹어. 이름도 정다각형이거든. 근데 두 번째 걸 많이 빼먹거든요. 그리고 놓치면 안 돼. 그럼 이제 정다면체의 종류 볼게요. 정다면체의 종류. 그러면 썼어? 맞죠? 그러면 정다면체가 다섯 가지인 이유 볼 거예요. 정다면체는 다섯 가지밖에 없거든?
요거는 이해해야지 너희가 받아들일 수 있잖아. 왜 다섯 개밖에 없어요? 더 있을 수 있잖아요. 할 수 있잖아요. 우리가 만들어 볼 건데 이 내용은 백삼 쪽에도 있어. 근데 책 안 봐도 돼. 그건 집에 가서 읽어보고. 정다각형인 면으로 둘러싸여 있다, 있어야 된다고 했지? 그럼 봐봐. 첫 번째로 정삼각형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정다면체가 있을 거야. 정삼각형. 한 내각의 크기 몇 도?
육십,
육십 도죠. 하나 가지고는 입체도형 안 되지. 두 개는?
아니,
모서리를 붙여야 되는데 붙이면 그럼 반 접혀버리잖아. 그래서 최소 세 개가 있어야 돼. 요 한 꼭지점에 세 개의 면이 모여야 돼요. 최소 세 개. 그러면 여기 여기 풀칠하면 이렇게 오목한 모양 만들어지겠지? 그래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세 개. 정삼각형 세 개 모인 정다면체가 있어. 걔가 맨 앞에 있는 거 정사면체예요. 얘는 몇 개? 세 개씩 모였다 그랬어, 한 꼭지점에. 그럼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해. 그리고서 여기 여기 이어붙여도 어때? 입체도형 되지? 어. 그래서 정삼각형 몇 개?
예,
네 개로 이루어진 한 꼭지점에 네 개씩 모여있는 정다면체가 있어요.
네 개.
걔가 바로 가운데에 있는 정팔면체. 얘는 네 개씩. 그 다음 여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해. 그래도 아직 삼백육십 도 넘지 않지? 어. 그래서 얘를 여기 여기 붙여가지고 입체도형 만들 수 있어. 한 꼭지점에 몇 개씩 모여? 다섯 개씩. 걔가 바로 정이십면체예요. 얘는 다섯 개씩 모인 거. 그럼 여섯 개 가능? 여기다 붙였다고 쳐. 그럼 여기 몇 도 돼?
삼백육십.
삼백오십,
삼백육십 도. 그러면 이거 그냥 정육각형 돼버렸잖아. 입체 돼? 안 되지? 그래서 여섯 개짜리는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럼 정삼각형으로 세 가지 만들 수 있는 거야. 돼요? 그 다음 정사각형으로도 만들 수 있겠지? 정사각형 한 내각이 몇 도?
구십 도.
구십 도.
구십 도. 그걸 두 개 가지고 만들 수 있어?
아니요.
아니.
두 개 가지고는 입체도형이 안 되죠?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더 붙여, 세 개. 해놓고 여기 여기 이어 붙이면 입체도형 되겠지? 어, 그래서 세 개짜리 한 꼭지점에 세 개 모인 입체도형이 바로 정육면체예요. 얘는 정사각형이 몇 개?
세 개.
세 개씩 모여있는 거. 그럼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추가해. 그러면 구십 도 네 개, 구, 사, 삼십육, 삼백육십 도 돼버리지? 그럼 입체도형 돼? 안 돼요. 그래서 얘는 세 개짜리밖에 못 만들어. 돼요? 그 다음 정삼각형, 정사각형 했으니까 정오각형 할 차례지? 얘들아, 정오각형의 한 내각의 크기 몇 도야?
백팔.
응. 얘도 두 개는 안 되겠지? 두 개로는 못 만들어. 반 접혀버려. 그래서 여기다가 세 개. 그럼 백팔 도 세 개면 몇 도야?
삼백이십사.
삼백이십사.
그럼 아직 삼백육십 도가 안 됐네? 그러면 여기 여기 붙여서 하나 만들 수 있겠죠? 그래서 정오각형 세 개짜리 있는 게 정 십이면체. 여기 있지? 뭔가 축구공 비슷하게 생긴 거. 근데 축구공은 아니야. 축구공은 정오각형, 정육각형이 섞여 있어. 어. 그래서 얘는 비슷하게 생긴 얘, 얘는 정오각형 몇 개? 세 개. 그러면 요 사이에 얘들아 백팔 도 끼워 넣을 수 있어?
없어요.
안 되지. 그럼 정오각형 네 개짜리 만들 수 있어?
없어요.
없어. 그럼 얘도 세 개까지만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은 정육각형이지. 정육각형. 한 내각 몇 도야?
백이십.
백이십 도지? 근데 우리 두 개 가지고 만들 수 있다 그랬나?
아니요.
아니요.
안 돼요. 그러면 최소 세 개. 근데 세 개 모이면 몇 도야?
삼백육십.
삼백육십 도.
삼백육십 도. 그럼 입체 도형 돼?
아니요.
아니요.
이어붙일 틈이 없죠? 그러면 정육각형으로 못 만들어. 정칠각형은 얘들아? 정칠각형 한 내각의 크기 몇 도야? 정칠각형 한 내각 백팔십 도 곱하기 칠 빼기 이 한 걸 일곱 개로 나누면 되지?
팔십 도.
어? 그럼 얘가 오잖아. 그러면 백팔십 곱하기 오를 칠로 나눠.
오 곱하면 얼마예요? 구백 도지. 구백 도를 칠로 나누면 몇 도 돼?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만 해볼까? 이, 칠에 십사. 백이십팔 점 몇 몇 몇 도 이렇게 나오겠지? 그러면 봐봐. 백이십 도보다 더 커졌네?
네.
그럼 얘 세 개 있으면 삼백육십 도보다 커지지? 만들 수 있어?
없어요.
없어. 그럼 정팔각형은 더 커지겠지? 한 내각이. 그럼 걔로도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다음은 다 안 되는 거야. 이 이후로는 한 꼭지점에 세 개도 붙일 수가 없어요. 어, 그래서 이 이후에는 불가능. 그래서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게 여기에서 몇 가지?
세 가지.
세 가지 있지? 정사면체, 정팔면체, 정이십면체. 정사각형 세 개 모인 거 정육면체, 정오각형 세 개 모인 거 정십이면체. 끝! 더 이상 못 만드는 이유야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만 있는 거예요. 이해돼? 어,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그 다음 이 표를 이제 채워볼 건데 저 표 이미 채워져 있지만 그림을 얘들아 기억해줘야 돼. 그림. 이거를 머릿속에 넣어줘. 저 표를. 봐봐. 일단 저거 가지고 할게요. 첫 번째 면의 모양이지. 면의 모양 무슨 모양이 표 잘 보여 얘들아? 칠판에? 보여?
네.
괜찮아? 얘는 첫 번째는 면의 모양이야. 한 면의 모양. 정삼각형. 그래서 정삼각형이 첫 번째, 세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들어갈 거야. 그 다음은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 물어보는 거야. 우리 여기서 찾았지? 정사면체 몇 개?
개,
정팔면체?
네.
네 개, 다섯 개.
정이십면체? 그래서 정삼각형인 세 개가 여긴 세 개씩, 얜 네 개씩, 얜 다섯 개씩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은 정사각형으로 한 가지 만들 수 있지. 얜 세 개밖에 못 넘는다고 했어. 정오각형으로도 세 개 모여있는 한 가지 만들 수 있다 그랬어. 어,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 오는 게 뭐야? 이거 뭐 구한 칸이야? 책 봐봐. 무슨 개수?
야, 네.
응? 면의 개수. 어, 꼭지점의 개수. 면의 개수는 이름에 다 들어있잖아요. 그래서 꼭지점의 개수 볼게. 아, 면부터 맨 밑에 칸부터 해볼까? 면 몇 개야? 이름 보면 그냥 알 수 있지. 얘는 외우지 않아도 돼. 이십 면체는 이십 개, 십이 면체는 열두 개, 팔 면체는 여덟 개, 정육면체 여섯 개, 정사면체 네 개.
여덟 개. 네.
그죠? 그럼 이거 가지고 꼭지점의 개수를 볼게요. 꼭지점. 한번 봐봐.
한 꼭지점에 몇 개의 면이 모여?
세 개,
세 개. 그럼 봐봐. 일단 면이 정삼각형이야. 정삼각형의 꼭지점 몇 개?
세 개,
세 개. 면이 몇 개?
네 개,
네 개. 근데 한 꼭지점에 몇 개가 모여?
세 개,
그러면 이 꼭지점에서 얘 거 하나, 뒤에 있는 면 거 하나, 오른쪽에 있는 거 하나 해서 몇 개가 중복돼?
세 개,
세 개가 겹친 거지? 그래서 겹쳐진 걸로 나눠요.
아,
그럼 몇 개 나와?
네 개,
응. 그래서 여기 네 개인 거야. 이해돼?
네,
그럼 얘도 정사각형 꼭지점 몇 개?
네 개,
네 개. 면이 몇 개?
여섯 개,
여섯 개.
여섯 개,
한 꼭지점에서 몇 개씩?
세 개씩,
세 개,
세 개씩 겹쳐져. 그래서 얘 계산하면 뭐 나와?
팔,
어, 그래서 여기에 여덟 명, 여덟 개인 거고요. 얘는 정삼각형 꼭지점 몇 개?
네 개,
세 개,
세 개. 면이 몇 개?
여덟 개,
여덟 개,
여덟 개. 한 꼭지점에서 네
네 개,
네 개,
개씩 겹쳐. 그래서 사로 나눈 거야. 그러면 여섯 개 나오죠? 정오각형 꼭지점 몇 개?
다섯,
다섯 개.
다섯 개,
면이 몇 개?
열두 개,
열두 개,
한 꼭지점에서 몇 개씩?
세 개씩,
세 개씩,
그러면 이십 개 나오죠?
스무 개,
얘는 정삼각형 세 개의 꼭지점이 있는데 면이 몇 개?
이십,
스무 개,
이십 개. 한 꼭지점에서
다섯
다섯 개,
다섯 개가 겹쳐지는 거지? 그래서 다섯 개로 나눠. 그러면 열두 개 나오죠? 어, 요렇게 계산해서 구하는 거야. 표를 외우는 게 좋은데 외운 게 기억이 안 나. 그러면 이 과정 생각해서 구할 수 있어야 돼.
네,
그 다음 밑에 거. 얘는 모서리 개수야. 모서리. 모서리. 그러면 봐봐. 삼각형의 변이 모서리가 되는 거지? 삼각형의 변 몇 개?
세 개,
세 개. 면이 몇 개?
네 개,
네 개. 삼각형의 변이 세 개씩 면이 네 개 있는 거지? 근데 얘는 한 모서리에서 몇 개의 면이 만나?
두 개,
두 개. 무조건 두 개야 얘들아. 모서리에선 두 개. 그래서 뭘로 나눠?
이,
이,
이. 했더니 여섯 개 나오죠? 얘는 정사각형 변 네 개, 면이 몇 개?
여섯 개,
여섯 개.
여섯 개.
얘도 두 개씩 겹쳐지겠지? 그래서 나온 거. 얘는 정삼각형 여덟 개, 한 모서리에서 두 개씩 겹쳐져. 열두 개. 얘는 정오각형 변 다섯 개지? 다섯 개씩 열두 개의 면이 있고요. 이로 나누면 삼십 개. 정삼각형 변 세 개, 면이 몇 개?
스무 개,
스무 개. 얘도 마찬가지로 한 모서리에서 두 개의 면이 만나는 거야. 두 개. 해서 나온 거예요. 돼요?
네.
그럼 이제 나온 과정은 다 알겠고 외우기 편한 방법 알려줄게. 쉽게 외우는 방법. 이거 지워도 되지? 이 표를 쉽, 외우긴 외워야 되는데 무작정 외우면 너무 어렵잖아요. 그래서 외우기 쉬운 방법. 일단 순서는 정사면체, 육면체, 팔, 십이, 이십. 요거는 외워야 돼. 크기 순으로 쭉 써주고요. 면이 몇 개? 밑, 맨 밑에 있는 그 위에 써볼게. 네 개. 얘는 여섯 개. 얘는 여덟 개, 열두 개, 이십 개지. 돼요? 그럼 여기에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 있지, 요 칸. 이거는 외워줘야 돼. 근데 얘 아까 어떻게 외우는 게 편하다고 했어? 정삼각형, 삼각형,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이지. 그럼 삼각형짜리는 앞에서부터 삼, 사, 오 해주고 나머지는 다 세 개씩 모이는 거지? 맞아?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. 이거 표 다음 시간에 시험 본다. 빈칸 채우기. 얘는 그러니까 눈이 좀 더 반짝거리는 시험 본다고 하니까. 그러면 그 다음 꼭지점의 개수 이거 얘는요, 잘 봐. 사 그대로 내려왔지? 맞아? 그 다음 육이랑 팔이잖아. 여기 팔, 여기 육. 네? X자. 여기도 뭐 어때? 십이, 이십. 꼭지점은 여기는 그대로 X자, X자 해주면 돼요. 뒤에는 크로스로 같고 맨 앞엔 그대로야. 이해돼? 그 다음 모서리 개수는 그냥 외워. 육, 십이, 십이, 삼십, 삼십. 요건 쉽지? 육, 십이, 십이, 삼십, 삼십. 돼요? 이것만 기억하면 돼. 끝이야. 요 밑에 면의 개수잖아. 외울 필요 없잖아. 이름에 써있죠? 어. 해주고 이 모양 그림만 머릿속으로 기억해줘. 각각 다르게 생겼으니까. 그러면 일 다시 일 번 한번 해볼게. 밑에 일 다시 일 번. 다음 조건이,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다면체의 이름 가. 모든 면이 합동인 정삼각형이래. 그리고 두 번째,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네 개로 같대. 그럼 일단 합동인 정삼각형, 모인 면의 개수가 네 개로 같아. 그럼 두 가지 조건 만족하지?
네.
그럼 일단 정다면체인 거야. 이해돼?
네.
그럼 정다면체 다섯 개 중에서 고르는 거죠, 이제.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네 개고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인 거. 그거 누구? 어?
갑자기 사라졌네.
어? 어? 그럼 뭐야? 잠깐만 다시 찾을게. 이게 뭐 잘못 나온 건가?
응. 그럼 어떤 거예요?
정,
가운데 있는 정팔면체인 거지? 어, 그러니까 답은 정팔면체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야지 맞나? 뒤로 넘겨봐. 전개도. 전개도는 그냥 한번 쭉 살펴봐. 근데 전개도만 주고 정다면체 이름을 말하라는 건 너무 쉽지? 일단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인지 확인해. 그리고 면이 몇 개인지 개수 셀 수 있지? 그럼 그냥 이름 나오잖아. 그죠? 그거 봐주시면 돼요. 그러면 필수 문제 이 번 한번 해볼까? 필수 문제 이 번 요거까지 하고 정리할게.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들어지는 정다면체에 대하여 물음을 답하시오 했어요. 일단 얘 이름 뭐야? 면의 모양 뭐야?
정삼각,
정삼각형 한 꼭지점에 몇 개 모여있어? 근데 그거까지 안 봐도 되지? 정삼각형이 몇 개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 그럼 얘 이름은?
정팔,
정팔면체. 그 다음 점 A와 겹치는 꼭지점 구하래. 얘랑 겹치는 꼭지점 구하래. 그럼 얘 접는 거. 이거 우리 초등학교 때 했지? 연결해서 구하는 거. 누구랑 만나요?
정,
어, 얘네 둘이 붙이는 거니까 A랑 I랑 만나는 거지? 그 다음 I 옆에 있는 H랑 A 옆에 있는 B 만나겠지? 그 다음 밑으로 가. 여기 접는 거니까 D랑 F랑 만나죠? 그 다음 D 옆에 있는 C랑 F 옆에 있는 G가 만나는 거지? 돼요? 그럼 A랑 만나는 꼭지점.
I,
그냥 I?
정,
점 I 써줘야 돼. 그 다음 씨디와 겹치는 모서리 씨디. 그러면 D랑 만나는 F, C랑 만나는 G 해서 누구? 모서리 에프지 또는 지에프 해서 삼 분 기호 그냥 쓸게요. 근데 씨디랑 겹치는 거니까 C랑 겹치는 G, D랑 겹치는 F 순서로 써주면 훨씬 좋겠지? 틀리진 않아. 바꿔줘. 이렇게 써주고요. 마지막 거, 평행한 거. 이거 전개도로 찾을 수 있을까? 얘는 힘들어. 그래서 이 전개도를 보고 겨냥도를 그려야 돼요. 정팔면체 겨냥도를 그려볼게요. 선생님 잘 못 그리는데 이렇게 있고 아래에 이렇게 만나는 거지. 잠깐만 수정해서 쓸게. 이렇게 이렇게 너무 이상한데? 이 정도로 할게. 이렇게 가고 뒤에 이렇게 돼요? 해놓고 가장 먼저 찾아야 되는 건 얘들아, 맨 앞에 있는 면을 누구로 둘지 봐야 돼. 여기까지가 위에 있고 얘가 아래에 있는 거지. 맞아요? 그럼 위에 있는 것 중에 요 모양으로 보이는 거 누구? 요거 해볼까? 제이씨디. 잘 봐. J, C, 얘가 D예요. 그죠? 그 다음부터 이제 채워 넣어야 돼. 그러면 C랑 만나는 애 누구? G. 그 다음 D랑 만나는 애 누구?
F
F. 그리고 얘 옆에 있는 요 면 있지? 얘가 위에 꼭지점이 되고 뒤로 접힐 거잖아. 그래서 여기가 뭐야?
B
B. 그러면 B 옆에는 뭐야?
A
A. A랑 누가 만나?
I
I. 돼요? 그 다음 B랑 누가 만나? H. B랑 H 만나잖아. 맞아? 해주고. 그럼 위에는 다 찾은 거지? 밑에 찾을게. 밑에 있는 모양에서 C, D랑 만나는 G, F 있지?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꼭지점이 뭐예요?
E
E. 그러면 G, F 옆에 누구야? G, F 얘네 둘이 만나니까 옆에 C겠지? 어? C랑 G는 만났는데? 아, 요 옆으로 가야지. 이렇게 잘라서 밑면이니까. 맞아?
네.
D, F, J. D, G, F 여기가 J. 돼요? I네, 미안. 선생님 J 여기 있는데. I까지 했고 그 옆에 누구야?
H.
H. 그럼 우리 다 찾은 건가?
네.
A, B, C, D, E, F, G,
H.
H 여기 있다.
E, E요.
어.
I.
그럼 다 I, J 다 끝났지? 해놓고 찾아. 이제 비제이와 평행한 모서리인가요? 비제이 어디 있어?
네.
B, J. 얘랑 평행한 모서리 어디 있겠어?
F.
여기 있겠지. 요건가?
네.
선생님 그림 이상하게 그려가지고. 얘 D, E가 되겠죠? 요렇게 평행한 거지? D, E 돼요? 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. 됐죠? 그럼 이 다시 일 번 정사면체는 얘들아 그리기 더 편해. 정팔면 선생님이 일부러 해준 거고요.
정사면체는 그냥 삼각뿔 모양으로 그려서 해주면 돼. 알겠지?
네.
이렇게 확인해보면 되고, 백사 쪽에 사 번 한번 볼래? 오른쪽 전개도 삼각형 엄청 많지? 정삼각형 이십 개야. 그럼 이름 뭐야?
정 이십.
정 이십 면체. 그럼 정 이십 면체에 대한 설명 찾으면 돼요. 그죠? 이거 해봐. 알림장 쓸까? 교과.